2026년 뱀띠 운세 지금부터 강하게 말합니다. 위로 아닙니다. 경고입니다. 2026년은 뱀띠에게 숨으면 밀리고 나서면 판이 바뀌는 해입니다. 전체운. 뱀띠는 원래 조용히 계산하고 기다리는 띠입니다. 하지만 2026년엔 그 방식이 독이 됩니다. 기다리면 빼앗기고 숨기면 묻히고 드러내야 살아남습니다. 일사업운. 능력, 실력 이미 충분합니다. 문제는 단 하나, 결정 미루는 습관입니다. 조금 더 완벽해지면 이 말로 2026년 기회 다 놓칩니다. 이번에는 완벽보다 선점입니다. 먼저 움직인 사람이 이깁니다. 금전운. 돈 들어옵니다. 하지만 욕심내는 순간 바로 셉니다. 비밀 투자, 단기 고수익, 혼자 판단. 이 셋 중 하나라도 걸리면 2026년 재물은 꼬입니다. 뱀띠의 돈은 드러내고 관리할수록 커집니다. 인간관계. 당신을 칭찬하는 사람 중 당신을 쓰는 사람이 있습니다. 2026년엔 그 사람이 반드시 드러납니다. 정리 안 하면 그 사람이 당신 자리를 가져갑니다. 이번엔 미련 없이 끊으세요. 건강운. 뱀띠는 신경부터 무너집니다. 수면, 위장, 두통. 이 신호 무시하면 운도 같이 꺾입니다. 쉬는 것도 전략입니다. 2026년 뱀띠 최종 결론. 숨지 말 것. 먼저 나설 것. 관계 정리할 것. 신경수면 관리. 한 문장 정리. 드러내는 순간 판이 바뀐다. 2026년 뱀띠 운세 40초 수위 최강 경고형. 2026년 뱀띠 운세 지금부터 강하게 말합니다. 2026년은 조용히 있다가 손해보는 해입니다. 능력 숨기면 묻히고 결정 미루면 빼앗깁니다. 돈은 들어와도 욕심내는 순간 빠져나가고 사람은 믿으면 뒤통수 맞습니다. 특히 비밀 투자, 혼자 판단. 이거 잡으면 바로 꼬입니다. 몸도 마찬가지. 신경 쓰면 무너지면 운도 같이 무너집니다. 2026년 뱀띠 생존 결론. 숨지 말고 먼저 나서라.